오늘 대단히 기쁘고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토론회를 주최해 주신 엄태영 국회의원님, 그 다음에 우리 공동 주관을 해주신 우리 한노중의 권태엽 회장님, 그 다음에 한재협의 조남범 회장님, 그리고 한기협 임용인 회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바쁜 와중에도 시간을 내어주시고 귀한 걸음을 해주신 주호영 의원님은 지금 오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성일종 의원님은 바쁜 업무로 지금 오시다가 되돌아가셨고, 그 다음에 박지원 의원님은 이 밖에서 같이 사진 촬영하고 담소를 잠깐 나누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일정을 다시 잡기로 하고, 그 다음에 이기호 의원님 와 계시고, 유동수 의원님도 지금 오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 참석해 주신다는 의원님들 다 감사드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지는 못하시지만 영상 응원이나 축사를 보내주신 임호선 의원님, 안철수 의원님, 윤상영 의원님, 이인선 의원님, 정성호 의원님, 김민석 의원님도 아마 끝날 무렵에 이제 시간은 못 맞추지만 왔다 가시기로 하셨습니다. 하여튼 이분들께도 의원님들께 많은 의원님들이 이 선거가 막 끝난 즈음이라 당무 때문에 함께하지 못하고 못내 많이들 아쉬워를 하셨습니다. 또한 오늘 좌장을 맡아주실 서울여대 김진석 교수님, 복지부의 임동민 과장님을 비롯한 패널 여러분들과 오늘 주제를 발제해 주실 이미진, 남현주, 권현정, 전영호 교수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작년 7월 19일 공청회가 있은 이후 줄곧 차관님 독대 반대 탄원서 작성을 해서 복지부와 건보공단에 제출도 하였고, 신문고에 민원 신청도 하였고, 사회복지학회와 한국노인복지학회 주관으로 반대 정책 토론회도 몇 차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요양원 임차화가 시작이 되면 여러 얘기할 것 없이 민간시설뿐만 아니라 재가센터, 복지연구센터까지도 머지않아 생존권을 위협을 받는 일이 될 것을 단언합니다.
오늘 발제자들이 왜 반대하는가 하는 체계적인 연구 자료와 패널님들의 의견들이 정책을 입안하시는 분들께 잘 전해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뜻있는 토론회가 되길 간절히 소망하며 인사에 가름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